안녕하세요. 성경 읽기가 어렵지만 포기하지 않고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자 도움을 받기 위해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책은 베드로 후서인데요. 사실 세 장밖에 안 되는 짧은 편지인데도 읽다 보면 경고도 많고 표현도 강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될 때가 많죠. 하지만 이 짧은 편지 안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목숨을 걸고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었던 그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베드로후서 전체를 어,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아이디어 딱 하나만 꼽으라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한마디로 종말론에 근거한 윤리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종말론에 근거한 윤리요?
네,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가 믿는 미래가 우리의 오늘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믿느냐가 지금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결정한다는 거죠.
와, 종말론이 윤리를 결정한다. 흥미로운데요? 그게 무슨 뜻인지 조금만 더 풀어주시겠어요? 마치 공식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이건 사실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서 죽음 이후에 세상은 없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고 해보죠.
네.
그 사람의 종말론은 인생은 한 번뿐이고 죽으면 끝이다가 되겠죠. 그럼 그 믿음이 어떤 윤리로 이어질까요?
아마 오늘을 즐기자 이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내일 죽을지 모르니 오늘 먹고 마시고 즐기자는 쪽으로 흐르기 쉽겠죠. 반대로 다른 종교들도 그들이 믿는 사후세계나 윤회 사상에 따라 현재의 금욕적인 삶이나 선행을 강조하잖아요.
아, 맞아요.
주어 오늘을 살아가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내가 어떤 미래를 마음에 품고 사느냐가 내 삶의 방향과 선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단순히 착하게 살자는 교훈이 아니라 왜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동기를 미래에 대한 소망에서 찾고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베드로는 바로 이 점을 파고들고 있어요.
좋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이 현재의 삶을 결정한다는 게 핵심이라면 베드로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소망의 대상인 미래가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독자들에게 확신시켜주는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일장에서 바로 그 작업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베드로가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하거든요.
아, 새로운 걸 가르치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이미 알고 있지만 혹시 희미해졌을지 모를 그 확실한 약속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싶었던 거죠.
그 약속의 핵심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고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약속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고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근거로 무엇을 제시하나요?
베드로는 누구도 반박하기 어려운 두 가지 강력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두 가지요.
네. 첫째는 바로 자신의 목격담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지극히 큰 영광을 직접 눈으로 봤다고 증언합니다.
아, 직접 봤다는 거군요.
네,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소리를 자기 귀로 똑똑히 들었다고 말하죠.
변화산 사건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신비한 체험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베드로는 왜 이걸 재림의 핵심 증거로 내세우는 걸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단순히 신기한 쇼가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그건 앞으로 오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미리 보여준 일종의 예고편과 같았습니다.
예고편이요?
네, 영화 시작 전에 가장 흥미진진한 장면들을 짧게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왕으로 다시 오실 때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러울지를 살짝 맛보게 해주신 거죠.
와.
그러니까 베드로는 나는 그 미래를 내 눈으로 직접 봤다. 그러니 이건 진짜다 라고 권위 있게 선포하는 겁니다.
아하, 예고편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보고 온 사람의 생생한 증언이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두 번째 증거는 뭔가요?
네, 두 번째 증거요.
두 번째 증거는 더 확실한 예언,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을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다고 말하죠.
등불.
네, 베드로 개인의 경험을 넘어서 수백 년 전부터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 기록된 말씀이 바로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일관되게 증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목격담이라는 주관적 증거, 그리고 오래전부터 기록된 예언이라는 객관적 증거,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흔들릴 수 없는 확신을 만들어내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모든 경건한 삶을 향한 노력이 우리 힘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아, 그것도 중요하죠.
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라고 하죠. 이 모든 소망과 그것을 따라 살아갈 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 즉 은혜에서 비롯된다는 걸 먼저 선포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소망의 근거를 단단히 세워놓고 나니까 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분위기가 갑자기 싸늘해지네요.
네, 맞아요.
거짓 교사들에 대한 비판이 정말 거침이 없는데요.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누군가를 거짓이나 이단으로 규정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럽고 또 불편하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베드로는 왜 이렇게까지 강경하게 나가는 걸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베드로후서 이 장의 음, 좀 거친 언어 때문에 이걸 신약의 미운 오리 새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미운 오리 새끼요?
네. 하지만 베드로는 이게 단순히 의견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고 봤어요. 그는 거짓 가르침을 뭐랄까 교회라는 몸에 조용히 침투하는 치명적인 바이러스처럼 여겼습니다.
바이러스요? 비유가 아주 강력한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면역 체계가 즉시 반응해서 싸우잖아요.
그렇죠. 싸워야죠.
바이러스를 틀린 것으로 규정하고 제거해야 우리 몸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죠. 다양성을 존중하자면서 바이러스를 그냥 내버려두면 결국 몸 전체가 죽게 됩니다.
아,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바로 그런 영적인 바이러스라고 본 겁니다. 교회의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그렇게 단호하게 경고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와, 바이러스라는 비유를 들으니까 왜 그렇게 강하게 말했는지 정말 이해가 되네요. 겉보기엔 멀쩡해도 속에서부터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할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렇다면 그 바이러스의 정체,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이 가르친 핵심 내용이 뭐였나요?
다시 이 편지의 핵심 주제인 종말론으로 돌아갑니다.
아, 또 종말론이군요.
네, 그들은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을 부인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사 절에 그들의 주장이 나오죠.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라고 조롱합니다.
세상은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돌아가는데 무슨 심판이고 재림이냐 이런 거네요.
맞아요.
아, 결국 또다시 종말론이네요. 심판이라는 미래가 없다고 가르치니까 자연스럽게 현재를 방탕하게 살아도 괜찮다는 윤리로 이어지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내 종말론을 말해주면 내 윤리를 말해주겠다는 말이 여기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네요.
네. 그들은 결국 자신들의 탐욕과 정욕을 정당화하기 위해 심판이 없다는 거짓 종말론을 퍼뜨렸던 겁니다. 잘못된 윤리는 항상 잘못된 종말론, 즉 잘못된 미래에 대한 그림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베드로는 꿰뚫어 본 것이죠.
그럼 이제 그 거짓 교사들이 조롱했던 바로 그 주의 날에 대해 베드로가 어떻게 반박하고 설명하는지 삼 장으로 넘어가 봐야겠네요.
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오잖아요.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아, 네. 그 구절이요.
이걸 문자 그대로 읽으면 정말 지구가 불타서 완전히 소멸하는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거든요. 정말 그런 뜻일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해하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완전한 소멸이 아니라 정화와 새로워짐입니다.
정화와 새로워지며.
네. 베드로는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예로 듭니다. 바로 노아 시대의 홍수죠.
노아의 홍수요? 그게 어떻게 연결되죠?
베드로 후서 삼 장 육 절을 보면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대라고 말합니다.
홍수가 세상을 심판한 건 맞지만 지구가 우주에서 사라져 버렸나요?
아니죠.
아니죠. 물은 세상의 악을 씻어내는 정화의 도구였고 물이 빠진 뒤에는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마지막에 있을 불 심판도 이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아, 그러니까 노아 시대에 물이 했던 역할을 마지막 때에는 불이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세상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죄와 악, 불의한 것들을 태워서 정결하게 만들고 새롭게 하기 위함이라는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불이 모든 것을 녹여서 그냥 우주적인 숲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모든 것을 드러내고 정화하는 과정인 거죠.
와.
그래서 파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설명을 들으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이 딱 떠오르네요.
오, 그쵸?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상처 흔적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롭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셨잖아요.
맞아요.
이전의 몸과 연속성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완전히 새로워진 몸. 우리가 기다리는 새하늘과 새 땅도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군요.
정말 완벽한 비유입니다. 연속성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날의 그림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는 결국 우리가 어떤 미래를 간절히 기다리는가 하는 문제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결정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편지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는 그 미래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확실한 목격담과 예언 위에 서 있고 무서운 파멸의 끝이 아니라 정화를 통한 영광스러운 새로운 시작이고요.
네. 베드로는 이 모든 논의의 마지막에 아주 아름다운 그림 하나를 우리에게 보여주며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바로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냥 새로운 곳이 아니라 의가 있는 곳이라고 콕 집어 말하죠.
의가 있는 곳이라는 표현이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그곳은 어떤 추상적인 천국이 아니라 의로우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모든 관계와 삶의 방식이 온전히 의로워지는 실제적인 곳입니다.
아,
비유하자면 오랫동안 집을 떠났던 의로움이 마침내 자기 집에 돌아와 편안하게 발 뻗고 쉬는 것 같은 이미지랄까요.
와, 정말 아름다운 이미지네요.
우리가 바로 그곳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베드로는 마지막으로 우리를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의 삶의 방식은 여러분이 믿고 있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오늘의 윤리는 어떤 내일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